안녕하세요. 쓰리디 운전게임 운전교실 팬작품 작자입니다. 네, 오늘 알려드릴 소식은 네, 미니맵 네, 내비게이션이 추가된다는 소식인데요. 네, 이 내비게이션은 네, 확대와 축소가 가능합니다. 네, 또한 현재 자신이 있는 위치를 네, 화살표로 나타내고 있고요. 네, 또한 이 렉도 조금 덜, 렉도 덜 걸립니다. 네. 어쨌든 이렇게 내비가 추가되는데요. 아직은 제가 실력을 못해가지고 그 예를 들면 길에 어디 좌표를 찍으면 거기로 가는 경로를 이렇게 표시하지 못하고요. 일단은 그냥 이렇게 미니맵처럼 네, 지도 보여주게 자신 있는 위치와 네, 이렇게 바꿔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확대와 축소가 가능하고 어, 길차, 그리고 처음, 처음 하는 사람들에게 네, 길을 찾는데 도움이 될 만한 네, 미니맵 내비게이션을 만들었습니다. 네, 또한 어, 운전게임 맵이 넓어지면서 점점 더 네, 길 찾기가 저도 복잡해지는데요. 솔직히 말하자면 네, 그래가지고 제가 넣었습니다. 미니맵을. 일단 한번 복잡하기로 유명한 네, 운계, 운계 그 인터체인지에 가보죠. 고속도로에 이렇게 오니 네, 내비게이션이 와 초록 풀밭에다가 넓은 도로 하나 딸랑 보여주네요. 네, 톨게이트에서 네, 하이패스로 가죠. 어, 근데 하이패스 가다가 차가 다 망가져. 에, 어쨌든 네, 톨게이트 지나고 이제 본격적으로 고속도로 진입하는데 네, 그리고 이렇게 초록색 표지판도 만들어놨습니다. 제가. 네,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저 표지판 그 표지판에 그 가는 방향과 네, 어디로 가면 뭐가 나오는지 네, 그런 것도 다 적어놨습니다. 디테일 위해 가지고 적어놓은 겁니다. 그리고 네, 어, 운계순환고속도로랑 네, 운계 아이씨랑 연결했고요. 어, 또한 도시가 하나 더 추가되었습니다. 네, 도시 이름은 대해시티고요. 네, 도시 이름 왜 이런지 모르겠고요. 어쨌든 네, 대해시티로 한번 가보죠. 네, 중간에 가는데 오르막길도 있고, 네, 우린, 우리나라는 지형이 칠십 퍼센트가 산지이다 보니 고속도로 나는 데는 대부분 산지가 많습니다. 네, 오르막길 오르고 있네요. 지금 자동차가 거의 티는 안 나는. 네, 오르막길 다 올랐고요. 이제 고가입니다. 네, 해상, 해발고도가 여기가 조금 더 높고요. 네, 어, 다시 내리막길 가진 않고, 네, 고가로 전환돼서 가네요. 어, 저기 그 대해시티 인터체인지가 보이네요. 네, 그리고 그 톨게이트 하나 더 만들었습니다. 대해시티에. 네, 대해시티는 네, 어떤 사용자분이 보내주신 맵을 바탕으로 만들었고요. 네, 맵을 잘 만들었길래 한번 적용을 해봤습니다. 일단 도로만.
어, 일단 인터체인지는 트럼펫 인터체인지로 똑같고요. 한번 가봅시다. 아, 그리고 지금 내비게이션이 계속 여기, 여기가 어딘지 표시해 주니까, 네, 길을 한번 찾기가 더 수월한 것 같습니다. 네, 뭐라고 써있냐면 저기에, 네, 북대시라고 써있네요. 북쪽에 있는 대, 대톨게이트라고. 이렇게 서운계에서 출발한 자동차가 북대에서 왔네요. 네, 아직 도로는, 어, 여긴 사 차선이고 저쪽에 왕복 사 차선인데 이쪽은 그냥 사 차선이고, 네, 여기에도 엔피씨가 추가될 겁니다. 네, 그럼 전 이만 들어가겠습니다. 그럼.